네, 나도야티비의 나도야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그 중고차 시장인데요. 어, 여기에 이제 엔카라고 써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보통 이제 차를 구매할 때 신차를 아, 많이들 보시지만 신차보다도 더 오히려 판매량이 높은 게 아마 중고차 시장일 것 같은데, 보통 그 우리가 중고차 하면 이제 삼 대 아, 메이저가 있죠. 어, 에스케이 엔카, 그 다음에 K카, 그리고 이제 케이비차차차, 이렇게 한 세 브랜드 정도가 가장 많이 팔리고 가장 또 많은 거래를 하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, 그만큼 그 중고차 시장은요, 음, 잘만 사면 가성비 대비 정말 좋은 차를 뭐, 어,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, 아, 사실 이 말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. 싸고 좋은 차는 없다. 너무나 싼 차만 찾다 보면, 어, 우리가 또 이렇게, 아, 생각지도 않은 그런, 아, 잔 고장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요, 이천이십오 년에 아, 중고차 판매 순위 탑 파이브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천이십오 년 중고차 판매 순위 탑 파이브 중에 오 위는요, 바로 아, 케이 파이브 삼 세대가 되겠습니다. 요게요, 케이 파이브 삼 세대가 그 십구 년부터 이십삼 년 있고요. 그리고 더 뉴 케이 파이브 삼 세대 이십삼 년부터 현재인데, 아, 일단 그 케이 파이브 삼 세대는 그 십, 그 시세가요, 중고 시세가 뭐 십구 년식은 이제 이천이백오십에서 이천오백구십만 원 이렇게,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데, 이십삼 년식은요, 어, 이천삼백사십만에서 이천팔백삼십만 원 정도, 어, 한다고 합니다. 뭐 이십 년, 이십일 년, 이십이 년이 있는데, 요것도 싼 건 한 천오백에서 비싼 거는 한 이천오백 정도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더 뉴 케이 파이브 삼 세대가 있습니다. 어, 요건 이제 이십삼 년부터 현재인데, 아, 요거 중고 시세가 좀 비싸네요. 보니까 이십삼 년은 뭐 거의 삼천만에서 삼천사백만 원 사이, 그리고 이십사 년식은 뭐 이천 뭐 사백오십에서 삼천이백오십, 그리고 이십오 년식 올해죠, 이천육백구십에서 삼천칠십만 원 정도, 어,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, 자, 그만큼 그 중고차 시장에서 케이 파이브를, 아, 찾는, 어, 그런, 어, 구매객들이 많다는 걸, 어, 이렇게 입증을 할 수가 있겠네요.
네, 이천이십오 년 중고차 판매 순위 top five 중에 사 위는요, 바로 제네시스 지팔십 알지 쓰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알지 쓰리는요, 음, 그 이십에서 이십삼 년, 어, 식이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보니까 이십 년식은 뭐 보통, 어, 삼천만 원에서 사천백구십만 원. 와, 이것도 비쌉니다. 이십일 년식은 이천구백오십에서 사천팔백팔십만 원. 이십이 년식은요, 삼천이백구십에서 사천구백삼십만 원. 그리고 이제 이십삼 년식은 삼천사백구십에서 오천백오십만 원. 자, 그리고 이십사 년식은요, 사천오백칠십에서 오천이백오십만 원 정도로, 어, 중고 시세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, 또 지팔십 중에 이제 알지 쓰리의 에프엘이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이십사 년, 이십오 년식인데 거의 뭐 오천에서 한 칠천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네요. 야, 이 제네시스, 어, 저는 뭐 제네시스 신차를 안 사, 안 사보고 뭐 가격도 알아볼 뭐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는데, 중고가 이 정도니까 뭐 신차를 뽑으려면 거의 뭐 옵션 다 넣고 하면 거의 뭐 한 팔, 구천만 원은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야, 그만큼 이제 그 제네시스, 어, 지팔십, 아, 이게 진짜 타, 타보면 정말 좋은 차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, 어, 중고차 시장에서도, 어, 사 위를 이렇게, 어, 차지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천이십오 년 중고차 판매 순위, 아, 탑 쓰리는요, 바로 쏘렌토 엔큐포가 되겠습니다. 자, 요 쏘렌토 엔큐포는요, 음, 이십부터 이십삼 년, 그 다음에 이십삼에서 이십오가 있는데요. 자, 쏘렌토 사 세대, 요거는 이제, 아, 이십부터 이십삼 년식인데, 음, 가격은요, 이십 년식은 천구백오십에서 삼천백만 원이고, 어, 이십일, 이십, 이십삼은 뭐 가격대가 좀 다양합니다. 어, 삼천만 원에서, 어, 삼천만 원 후반대 이렇게, 어, 어, 실매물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, 어, 그냥 쏘렌토가 아니라 더 뉴 쏘렌토 사 세대가 있는데, 요거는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 년식이 있는데 보통 삼천사백에서 한 사천삼백만 원 정도, 어, 중고차 시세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. 어, 쏘렌토가 인기가 워낙 또 많은 건 알고 있었지만, 어우, 중고차에서도 워낙 인기도 많고 가격이요, 이것도 이제 만만치 않은데요, 그죠? 어, 보통 괜찮은 거 살려면 한 삼천만 원, 어, 중후반대를 사야, 아, 이건 조금 연식이 된 쏘렌토 같은데, 그죠?
어, 그래야 이것도 쏘렌토 괜찮은 걸 살 수 있고, 아무래도 이제 뭐 이십 년 이후에 차를 사야지만 그나마 중고차로 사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뭐, 어, 더 뉴 쏘렌토도 있어요. 음, 십칠에서 이십 년, 아, 이런 거 타기에는 좀, 아, 깰 것 같은, 아까 좀 전에 보였죠? 요게 아마 십칠에서 이십 년식 같은데, 이런 건 싼 만큼 좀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, 어, 타다 보면 좀 여러 가지, 어, 교체할 것도 많이 있을 것 같아서 기왕이면, 어, 뭐 최소한 사 세대나 아니면 더 뉴 쏘렌토 사 세대 이런 걸 추천하고, 뭐 그런 분도 있어요. 아이, 중고차 살 바에 그냥 새 차 사지 왜 중고차 사는 거야? 막 이런 분도 있는데, 그런 분들한테 묻고 싶어요. 돈이 없으니까, 돈이 없으니까 중고차 사는 거 아니야. 그죠? 아, 가성비하고 쩐이 모자라니까 그런 거니까. 물론 이제 중고차를 거들떠 보지도 않는 분도 있겠지만, 아, 그래도 중고차가 나름 또, 어, 가성비 있고 쩐이 없는 분들한테는 참, 아, 요긴하게 알뜰하게, 아, 형성되는 게 중고차 시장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천이십오 년도 중고차 판매 순위 top five 중에 바로 이 위는요, 더 뉴 그랜저 아이지가 되겠습니다. 자, 더 뉴 그랜저 벌써 안 해보세요. 아, 내부도 뭐 깔끔한데요. 더 뉴 그랜저는 이제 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이 있는데요. 아, 십구 년은 약 이천만 원 초반대에서 이천이백까지 있고요. 그 다음에 쭉 올라가서 이십이 년식은 이제 이천구십에서 삼천이백육십만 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, 어우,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정도만 돼도요, 어, 아주 또, 또 화려합니다. 차가 아주 고급스러우면서, 어, 어떤 세단의, 어, 이런, 어, 아주 그냥 클래식한 분위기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더 뉴 그랜저보다 그랜저 지엔 세븐 있죠. 아, 요거는 이제 이십이 년부터 현재까지인데, 요 이십이 년식은 약 중고 시세가 삼천사백오십에서 삼천구백오십만 원, 이십삼, 이십사 쭉 올라가다가요, 이십오 년식 올해죠. 요 중고가 삼천에서 사천삼백삼십만 원. 와, 이것도 더 뉴 그랜저, 어, 이것도 비쌉니다. 그죠? 야, 역시 그 그랜저 하면은 뭐 우리가 예전부터, 어, 워낙 또, 어, 또 전통적인 그런 또 고유의, 어, 멋이 있기 때문에 역시 그랜저, 어, 자, 그 더 뉴 그랜저 아이지가 중고차 시장에서 이 위를, 어, 하고 일 위까지 넘나드는, 어, 그런 영역에 있는 게 바로, 어, 더 뉴 그랜저 아이지, 아이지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아이고, 볼수록 또 참 매력 있는 차 같다는, 어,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이천이십오 년, 어, 중고차 판매 순위 탑 파이브 중에 영예의 일 위는요, 바로 카니발 사 세대가 되겠습니다. 요 카니발 사 세대는요, 이것도 워낙 그 가격 차이가 또 많이 납니다. 왜냐면 뭐 칠 인승이냐 구 인승이냐 이거에 따라서 가격이 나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도 뭐 옵션이 또 여러 가지가 들어가지 않습니까? 어, 뭐 노블레스다, 뭐 이것저것 워낙 또 옵션들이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뭐 가격이 딱 얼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참 애매하지만, 보통 뭐, 뭐 이천만 원대도 있고요. 천만 원대, 이천만 원대, 삼천만 원대, 사천만 원대 여러 가지 또 금액이 있으니까, 요건 아무래도 이제 국민 카니발이 이제 국민차이기 때문에, 그죠? 뭐 시그니처다, 뭐 워낙 또 종류가 많기 때문에, 어, 금액을 원하는 거는 이제, 어, 구매자분들이, 어, 어떤 거에, 음, 금액을 맞추느냐에 따라 달라지니까 뭐, 뭐 천차만별입니다. 그죠? 그러니까는 내가 좀, 좀 옵션 좀 많이 들어가고 그래도 좀 가격이 나가도 좋은 카니발 원한다 그러면 좀 금액대가 있는 거를 선택하는 건, 어, 당연하고요. 아니, 난 괜찮다, 뭐 깡통이어도 좋다, 그냥 카니발이면 괜찮다 하면 아무래도 뭐 옵션 없고 그냥 잘만 굴러가면 되니까, 뭐 그 선택의 폭이 워낙 넓기 때문에 카니발은요, 그죠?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카니발을 또 선호하기도 하고, 이제는 진짜 카니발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, 뭐 그냥 길에서 다 치이는 게 다 카니발이에요. 예전에 그 한참 경차가 많지 않았습니까? 모닝이 그렇게 많았었는데 요즘 트렌드는요, 경차가 별로 없어지고 뭐 거의 중형차 위주로 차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경차가 뭐 가성비도 있지만 이게 사고 나잖아요. 말 그대로 그냥 경차는 그냥 거의 찐빵이 되니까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런, 어, 중형차나 이런 대형차들이, 어, 안전성에서는 확실히 앞서가니까, 그렇죠? 어, 비싸더라도, 음, 내 신체는 꼭 보호해야겠다, 내 생명은 꼭 소중하다, 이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중형화, 대형화가 되지 않나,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요, 어, 이십오 년 중고차 판매 순위, 아, 탑 파이브를 한번, 아, 알아봤습니다. 뭐 순위가 아무래도 쭉쭉 나오고 있는데, 어, 카니발, 뭐 그랜저, 소렌토, 제네시스 이렇게 쭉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그만큼, 어, 많은 사랑을 받는 차들이, 어, 랭킹이 상위에 또 랭크되지 않았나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지금까지 나도야 티비를 애청해주신 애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?